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영금아씨김윤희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선생님, 저번 편에 이어서요.
네. 네.
이동하면 안 되는 나이들도 있잖아요. 더 안 좋은 이동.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네.
그 나이대 분들도 궁금합니다.
한번 말씀드려볼까요?
예.
21살 임오생이신 분들,
네네.
대학교는 들어갔는데 편입, 아니면 과를 바꾸고 싶다, 대학교 자체를 바꾸고 싶다, 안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어, 네. 음, 어,
왜냐면 원하는 데를 갈 수도 없을 뿐더러 가게 되면 또 후회하실 거예요.
네. 아, 네.
아, 괜히 왔구나. 내가 괜히 이동을 했구나. 거기 있을 걸 그냥.
네네.
그러니까 편입 이런 거, 대학교 아니면 공부를 바꾼다든지 틀어버린다든지 이런 거는 좀 안 하시는 게 제일 좋겠습니다. 네.
21살.
네, 그리고 28살 을해생이신 분들, 95년생이거든요.
네. 네네.
을해생이신 분들도 마찬가지로 직장이라든지 내가 아니면 집에서 떨어져 나오고 싶어요.
독립.
네, 독립을 하고 싶어요. 올해는 조금은 참아주시는 게 제일 좋아요.
아,
왜냐면 이분들이 약간 이동을 하게 되면 좀 약간 시비라든지 뭐 이런 쉽게 얘기하면 관재가 걸린다든지 아니면 내가 집을 따로 독립해서 나왔는데 거기서 뭔가 조금 안 좋은 게 좀 보여지거든요.
네. 어,
뭐 좀 희한한 경험을 한다든지 예를 들면 가위에 눌린다든지 좀 이런 게 좀 보여지기 때문에 올해까지만 좀 참아주시는 것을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네네. 아, 네. 네. 그 다음 나이는 어떤 나이가 있나요?
그리고 33살
네.
경오생이신 분들도요, 직장으로 좀 보여지기도 하고 뭐 전셋집 뭐 이런 집도 좀 보여지기는 해요.
네.
그래서 올해까지는 웬만하면 좀 숨을 잘 들여 마셔서 좀 참아줘라. 그리고 내년에도 사실은 좋은 이동수는 아니다.
어,
이렇게는 얘기는 해주시거든요.
네네네.
그래서 경오생이신 말띠이신 분들도 올해 그리고 내년 6월 달까지는 웬만하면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30대 경오생 분들이요.
네네네.
네.
그리고 이제 40대로 좀 둘러서 보면 경신생이신 분들, 43살 경신생, 80년생이신 분들도요, 그냥 있던 자리에 한 자리에 있으시는 게 제일 좋아요.
네. 네.
직장이든 뭐 내가 집을 잡아서 뭐 분양을 받았더라도 그거는 좀 나중에 뭐 남한테 주든지 뭐를 하든지 좀 그렇게 계획을 좀 가지셨으면 좋겠다 이 얘기예요.
아, 입주를 좀 늦게 해라.
네, 늦게 하셔라.
네.
왜냐면 그게 말이 많고 탈이 많아서 속 썩을 일이 너무 많다.
네.
그리고 머리 쓰는 일이 너무 많다.
어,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거든요. 그러니까 경신생이신 분들도 참고를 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네. 사업도 힘드시다고 하시네요. 네.
네, 그리고 우리 우리 60세 계묘생이신 분들도요.
네.
내가 뭔가 집에다가 투자를 하거나 전세, 요새 깡통 전세 이런 거 좀 있으시죠.
맞아요, 맞아요.
그런 부분도 손해를 볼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도 좀 조심을 하셔라.
음, 네,
예. 이동을 하지 말고 웬만하면 좀 가만히 있어라.
네. 아, 그게 제일 좋은 결과를 가져다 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있는 자리에 있어라. 근데 조금만 참으면 안 좋다고 할 때는요.
네.
가만히 조금만 참고 있으면 그게 좀 거쳐지면 그 다음은 좀 수월해져요.
아, 맞아요.
인생이 그렇잖아요. 굴곡이 있잖아요. 그래서 안 좋을 때는 가만히 있고 좋을 때는 웬만하면 좋은 기회를 좀 잘 잡아라.
네네.
그래서 운기를 저희가 길흉화복을 봐드리죠.
네네네.
점쳐드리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좀 참고사항으로 좀 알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 네. 선생님 오늘 말씀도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이동하시면 안 되는 나이 분들이 사실 들으면 안 좋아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뭐 괜찮아요. <laughs>
그래도 좋은 말씀 한마디 부탁드릴게요.
아, 네. 저는 뭐 항상 좋은 말씀 드리고 안 좋은 말씀 드리고 해도요. 댓글은 뭐 할렐루야 예수님을 믿으세요. 많이들 남겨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도 괜찮습니다. 내 자유니까요.
네.
그래서 모든 분들 이동수가 안 좋다고 하신 분들 혹시라도 이동을 계획하고 계신다면 제 영상 꼭 참고사항으로 좀 알아주셔서 조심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 말씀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